아, 이제 봄부터 씨앗을 심어서 싹을 틔우고 정식을 해서 요렇게 지금 수확할 때까지 이만큼 자랐습니다. 요렇게 여기에 이런 줄무늬가 형성돼 있을 때 따야 돼요. 자, 많이 열리지는 않았네요. 장마철도 있고 꽃필 때 비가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녹아내렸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벌레 먹지 말라고 망도 씌워주었죠. 이렇게 여기도. 자, 한번 따보겠습니다. 우리 가족들이 또 온다 그래서 한 집에 하나씩 나눠 먹을 예정이에요. 이렇게 돌려서 따주세요. 와, 너무 예쁘게 잘 익었죠. 미니 단호박이에요. 미니 단호박. 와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여기는 옥수수 수확도 했어요. 여기도 하나, 또 여기도 하나를 땄어요. 이렇게 익었죠? 이때가 딸 때입니다. 내년에는 조금 더 정성 들여서 키워봐야겠습니다.